자, 우리 오늘 이제 잠깐 말씀 나누고 어, 그리고 이제 기도 또 하도록 그렇게 하죠. 에, 살면서 제 경험상 그래요. 에, 이 우선순위가 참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하고 삽니다. 아, 이 우선순위가 잘못되면 일을 그르칠 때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먼저 해야 될 일을 하지 않고 그걸 제껴놓거나 여러 가지 일들 중에 빨리 그 우선순위를 정하고 긴급한 일을 처리하고 또 이런 어떤 부분들, 이게 우선순위 참 중요하다. 삶의 질서죠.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군 생활할 때 여러분 다 경험하셨겠습니다. 우리 남자분들. 엠 십육, 뭐 저 군 생활할 때는 이제 엠 십육을 이렇게 분해하잖아요. <laughs> 그 분해 조립해요. 이렇게. 아, 뭐 그걸로 이게 포상휴가도 줍니다. 이제 빨리 분해하고, 어, 조립, 뭐 시합을 해요. 그 내무반에서. 그래, 포상휴가도 주고 그러는데, 저는 뭐 그것 때문에 포상휴가 받은 적은 <laughs> 없고요. 느려요, 좀. 그때 왜, 왜 이렇게 안 되더라고요, 이게. 근데 이게 엠 십육 소총을 분해할 때 그 순서가 있어요. 이렇게 분해하는 이게 순서가 다 정해. 그래서 순서대로 쫙 놓고 조립할 때는 역순으로 이게 해 나가는 거예요. 그 격발에서 이제 소리가 나야 그 <laughs> 되는 거예요. 그 이렇게 뭐 따다다다 <laughs> 이제 뭐 순서대로 빨리 하는 순서대로 이제 그렇게 하는데, 거기서 만약에 어떤 부속품 하나가 빠지거나 그 순서가 이게 틀려지면 이등병 때는 그래서 이제 맨날 실패하는 거예요. 그 순서 까먹고 이제 그래가지고 얼차려 받고 막 이제 그랬던 기억도 많. 나중에 이제 뭐 상병 이게 병장 되면 이제 눈 감고도 해요. <laughs> 이제 어. 이게 순서, 이 질서, 우선순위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어, 믿음 생활하면서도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영적 이 생활도 이 우선순위가 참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보면 우선순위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 관점으로 보면. 이게 뭐가 중요하냐, 이 이야기를 성경은 지속적으로 해요. 그 중요한 일을 제껴놓으면 그 사람 믿음 없는 거예요.
뭐 십계명이나 모든 것, 성경은 우선순위 먼저 해야 될 것과 나중에 해야 될 일을 계속 말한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제껴 놓으면 그 우선순위가 영적으로 잘못되면 그것 때문에 버림받기도 하고, 또 우선순위가 잘 되면 쓰임받기도 하고 복을 받기도 하고 저주를 받기도 해요. 자, 그래서 이 믿음이 있다고 하는 것은 뭘까를 생각해 보면 우선순위를 아는 것 같아요. 영적으로. 무엇을 먼저 해야 되고 무엇을 나중에 해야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뭐고 하나님이 강조하시는 게 뭐고 하나님이 일순위에 두는 게 뭐고, 그걸 빨리 알아차리는 것. 이게 믿음 좋은 거 아니겠어요? 그죠? 이게 엉뚱한 일만 해대면 하나님은 이게 중요하다고 그랬는데 그 하나님의 심정, 의도를 모르고 엉뚱한 일을 하면 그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죠? 이게 믿음 생활하면서 믿음이 좋다고 하는 건 하나님이 좋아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 영적 우선순위를 바로 깨달아 아는 사람이 믿음이 좋은 사람이거든요. 자, 제가 서두에 좀 길게 이제 이 우선순위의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이 출애굽기 십칠 장 말씀이 바로 이런 부분이 아닐까 생각을 해봐요. 어, 여러분, 모세 하면 뭐 너무 탁월한 지도자니까 이 모세는, 예. 그 탁월함 가운데 이 모세는 우선순위를 바로 하는 사람이었다라는 생각을 거듭 갖게 됩니다. 그러니까 막 여러 가지 일들이 생겨요. 뭐 이 이스라엘 백성들 이집트에서 끌고 나왔을 때 뭐 오합지졸이잖아요. 뭐가 질서가 있겠어요? 말씀 들은 지가 그들 언제예요? 뭐 시내산 십계명 받기 전에 이건 뭐 광야 사십 년 동안 맨날 뒤죽박죽 이것 갖다 앞에 놓고, 자, 그런 상황에서 정말 이, 모, 이 모세 이 지도자는 그 영적 우선순위 질서 잡는 일만 했던 것 같아요. 뭐 율법 받은 그것도 질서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좋아하는 게 뭔지, 뭘 먼저 해야 될지 십계명 아, 일, 이, 삼부터 쭉 그, 그거 해 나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모세는 이 탁월함 가운데 영적 분별력, 우선순위를 바로 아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오늘 그 단적인 예가 이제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건넌 다음에 첫 번째 전쟁 일어난 게 뭐 전쟁이라고 그래봐야 뭐 총 쏘고 그런 건 아니고 아말렉, 에서의 후손이잖아요. 하나님이 아주 싫어해요, 이 아말렉을. 그런데 그 아말렉과 한판 전쟁이 붙었어. 이스라엘 백성들 뭐 전략이 있어요. 바로 나오고 뭐 군대가 있어요. 뭐가 있습니까? 떠돌이.
자, 그런데 이 전쟁을 이겨요. 자, 이겼다는 게 이제 중요해요. 이겼다. 도저히 이길 수가 없는데 이겼다. 그것은 이 모세의 리더십에서 나온 거예요. 사실 어, 오늘 이 아말렉과의 싸움이 중요한 게 뭐냐면, 오늘 십칠 장 오늘 이 팔 절 이전에 모든 일들은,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이집트에서 나올 때 뭐 열 가지 재앙, 홍해 건널 때 뭐 마라의 쓴물을 만나고 물이 없어서 막 고통스러워하고, 이때에 여러분 하나님이 다 말을 해줬어요. 모세에게. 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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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그러면 그냥 순종만 하면 돼요. 믿음만 있으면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다 가르쳐줬어요. 너 이렇게 하라. 뭐 이건 나무를 뭐 던져라. 뭐 반석을 명하라. 뭐 이렇게 지팡이를 내밀어라. 다 하나님이 코칭을 했단 말이에요. 그때는 분별력이 없어도 돼요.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한번 하면 되니까. 아멘하고 순종하면 되니까. 자, 그런데 오늘 이 아말렉과의 전쟁은 하나님이 뭐라고 말을 안 해요. 이게 뭐 하나님이 몇 번 경험을 이제 모세가 했겠다 그래서 이제 네 스스로 한번 해봐 이제 그랬는지, 뭐 하나님이 말씀한 게 아니에요. 모세의 순수한 판단력입니다. 이게 영적 분별력이에요. 그런데 첫 번째 이 전쟁에서 이긴단 말이죠. 자, 우리는 이제 오늘 이 모세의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모세는 무엇을 먼저 해야 될지, 무엇이 중요한지, 또 어떻게 해야 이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이길지, 이걸 정확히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모세의 오늘 이 대처 능력을 이렇게 보면 지금 작금의 이천이십일 년을 지나고 있는 우리에게 너무 이 말씀이 잘 들어맞아요. 이게 모세의 위기 대처의 이 능력이 우리에게도 꼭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필요하고, 아말렉과의 전쟁, 이 승리의 어떤 영적 병법이 우리에게도 지금 꼭 필요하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 이제 이 중요한 것 하나가, 자, 제가 지난 금요일 새벽에 이 긴급한 일과 중요한 일에 대해서 그때 혹시 들은 분 내비둬요. <laughs> 또, 어, 그때 주무셨던 분들은 못 들으실 수도 있으니까. 자, 자, 이 긴급한 일과 중요한 일이 있다라고 그랬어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걸 하나 딱 발견하고 이제 오늘 이게 결론이야. 이것만 알고, 모세는 이걸 알았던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자, 여러분 오늘 팔 절에 보면 뭐 이런 상황, 팔 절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그러니까 아말렉이 왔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 싸움 싸우고 싶었던 게 아니라 전쟁하고 싶었던 게 아니에요. 그냥 가고 싶었어요. 근데 아말렉이 갑자기 그냥 쳐들어온 거예요. 너 왜 우리 길 지나가? 그 자기 이 텃세 있잖아요. 거기 있죠. 이 생각하면 갑자기 그 생각이 나. 예전에 초등학교 다닐 때, 뭐 그때 국민학교, 아이, 초등학교가 얼마나 먼지 한 십리 길 정도 됐던, 됐어요. 뭐. 그러면 이 학, 학교를 가려면 마을을, 몇 마을을 지나요. 그러면 꼭 어떤 한 마을을 지나면 거기 꼭 이, 이 지키고 있는 그 선배 애들이 있어요. 그 거기를 지나려면 한 대 맞고 가든지 뭘, 뭘 뺏기든지 하여간 그 자, 그, 그 자식들 말이야. <laughs> 텃세라 그러죠. 거기를 못 지나가게 그 막 돌아서 가든지 막 그랬던 기억. 여러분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예, 최 장로님 그런 기억 없으세요? 아, 없으셨구나. 김승우 장로님이 있었을 거예요. <laughs> 그래서 막 이 대보름날 막 대판 그냥 이, 이 쥐불놀이 던지기로 막 그 마을 선배 다 나와. 그래가지고 막 한판 논에서 붙었어요. 막 그 다음부터는 그 마을 더 못 가. 이제 더 멀리 돌아가야 돼. 막 그 뒤로. 아, 제가 왜 이 얘기 하냐면, 아, 자, 이 아말렉을 이제 그 광야를 지날 때 이 아말렉은 이제 자기 어떤 본거지니까 거기를 통과할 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만 놔두고 싶지 않은 게 쳐들어왔어요. 자, 갑작스럽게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그때 자 이제 전쟁이에요. 그냥 쥐불놀이에서 뭐 좀 피나고 터지면 괜찮아요. 죽는 거예요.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예요. 자, 그런데 그때 모세가, 자, 하나님 아무 말도 안 하세요. 자, 모세가 구 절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꼭대기에 서리라. 자, 모세의 이제 그 아말렉과의 싸움 병법이에요. 자, 여기서 모세는 두 가지 지시를 합니다. 하나는 여호수아에게 르비딤 골짜기에 가서 싸우라 그래요. 여호수아, 너는 가서 싸워라, 르비딤 골짜기에서. 그리고 또 하나 했던 게 뭐냐면 모세 자신은 아론과 훌을 데리고 산꼭대기에 올라가요. 뭐하러 올라갔겠어요? 여기 왜 올라갔죠? 예, 오늘 여러분 여기 왜 오셨지요? 기도해, 기도. 기도하러 올라간 거예요, 산꼭대기. 그 뒤에 나오잖아요. 손 들고 기도했던 거. 그게 산꼭대기에 올라가요. 자, 여기서 우리가 이걸 깊이 묵상해 보면 이 모세가 참 현명하다라고 하는 생각을 해봐요. 자, 여기서 여호수아의 이 르비딤 골짜기 싸움터, 그리고 모세의 산꼭대기 기도하는 거, 여기에서 그럼 우리가 긴급한 일은 뭐고 중요한 일은 뭐냐는 거예요. 자, 긴급한 일은 여기서 뭐예요? 싸우는 거예요? 산꼭대기예요? 긴급한 게? 예, 싸우는 거예요, 싸우는 거. 아니, 쳐들어왔으니까 우선 가서 싸워야 돼. 현장에 사람을 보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건 뭐예요? 산꼭대기, 산꼭대기. 어, 물론 둘 다 중요할 수 있어요. 여기서 뭐 하나도 놓쳐서는 안 돼요. 긴급한 일과 중요한 일, 무엇 하나 소홀히 해서는 안 돼요. 이게 건강한 믿음의 사람이에요. 우리가 보통 그런 생각합니까? 기도하면 다 돼. 아니에요. 중요한 일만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여호수아의 그 싸움의 현장에 어떤 정책도 전략도 필요하고 사람의 어떤 그런 노력도 필요하고 그게 필요한 거예요. 긴급한 일, 거기 사람 보내야 되는 거예요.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나 이 긴급한 일에만 집중하면 그건 큰일 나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여러분 결정적으로 어때요? 르비딤 골짜기에서 싸울 때 중요한 일을 중단했을 때는 긴급한 일이 패배하는 거예요. 나가도 안 되는 거예요. 나가도 실패하는 거예요. 그러면 사실 우리는 그걸 알아요. 긴급한 일과 중요한 일 다 중요하지만 진짜 중요한 일은 뭐냐? 진짜 중요한 게 중요한 일이에요. 네, 기도하는 거, 산꼭대기. 이걸 빼놓고 긴급한 일만 생각하는 것은 큰 문제가 있다는 거죠. 두 가지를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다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제가 이런 부분들을 오늘 이제 가만히 이렇게 묵상을 해보면서 뭐 저의 경우도 이제 그랬던 부분들이 많고, 어떤 문제가 생겼어요. 어떤 일이 생겼어요. 이게 긴급한 일이야, 지금 나에게. 뭐 좋은 일일 수도 있고 어떤 해결할 수 있는 뭐 사업일 수도 있고 뭐 어떤 다른 일들, 이게 긴급한 일이에요. 그건 내 삶의 현장의 일이란 말이죠. 우리는 믿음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일들이 생겼을 때 그 긴급한 일에 몰두함으로 중요한 일을 제껴놓거나 잊어버릴 때가 많아요. 그리스도인인데. 이게 중요한 일이 무엇인지를 알아요. 그러나 긴급한 일로 인해서 중요한 일을 소홀히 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영적 이 승리의 병법을 알아요. 긴급한 일이 아무리 있어도 중요한 일이 이걸 제껴놓으면 이 긴급한 일이 풍성한 열매를 맺지 못해요.
모세의 산꼭대기에 중요한 것을 절대 빼놓을 수가 없는 거죠. 사실 여러분, 싸움에 이기고 지는 것, 긴급한 일의 성패는 산꼭대기에 있었던 것을 우리는 그 뒤에 알고 있어요. 여호수아가, 아니죠, 모세가 손을 올리면 긴급한 일이 해결돼서 이기고, 모세의 손이 내려오면 긴급한 일 현장이 뭔가 약해져요. 자꾸 뒤로 밀려. 자, 여러분 오늘 이걸 그냥 설교로 듣지 말고 잘 마음의 심비에 한번 이렇게 새겨보세요. 지금 여러분들에게 긴급한 일들이 뭡니까? 지금 어떤 부분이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막 지금 몰두하는 일들이세요? 자, 그 긴급한 일 뒤에 여러분 산꼭대기가 있나요? 중요한 일들 소홀히 하지 않고 있습니까? 자, 여러분, 이 지금 이 국가적으로 긴급한 일이 뭘까? 여러분 지금 한번 여쭤보려고. 국가적으로 지금 긴급한 일이 뭐예요? 지금 코로나. 이 코로나 이거 어떻게 해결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마스크 잘 쓰세요, 지금 이게. 예. 코로나 이 문제, 이게 아주 긴급한 일이에요. 긴급한 일. 그러나 우리 믿음의 사람은 한 가지를 더 잘 봐야 돼요. 그건 뭐냐면 중요한 일이야. 중보기도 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중요한 일을 하는 거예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교회적으로 여러분 지금 긴급한 일이 뭘까? 예배 드리는 일, 모이는 것, 그게 긴급한 일이에요. 자, 그러나 중요한 일은 뭘까? 기도예요, 기도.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시고 이기고 지는 것도 기도에 달려있고 부흥과 쇠퇴도 기도에 달려있어요. 그래서 이 중요한 일, 여러분 개인적으로 지금 긴급한 일이 뭘까? 네. 한번 개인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그러나 중요한 일이 있어요. 기도의 손을 드는 거예요. 자, 오늘 영적 승리의 원리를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나의 레마의 말씀으로 한번 되새겨 봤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자, 여러분, 이 사단은 자꾸 우리의 눈이 이 긴급한 일에만 집중을 하게 하는 거예요. 이 긴급한 걸 중요한 것으로 착각하게 해요. 자꾸. 그 진짜 영적으로 중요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끌어올 수 있는 이 중요한 일을 못 보게 하거나 그걸 제껴놓게 해요. 그게 긴급한 일에만 몰두하게 한단 말이죠. 왜 그래요? 이 중요한 일, 이게 진짜 중요하다는 것을, 이 기도가 승부처라고 하는 것을 이 사단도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죽이고 도적질하고 멸망시키는 게 이게 사단의 역할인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정말 뭔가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죄로 인해서 뭔가 영적으로 사망에 이르게 하기 위해서 우리의 영적 자원을 도적질하고 영적으로 거지를 만들고 실패자가 되기 위해서 갖은 노력을 하는데, 삶의 진정한 승부처, 승리를 가져오게 하고 형통케 하고 복을 누리게 하는 게 이 기도라고 하는, 산꼭대기라고 하는 이 중요한 일을 사단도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기도하는 일을 적극적으로 중요한 일을 못하게 방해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찰스 햄벨 목사님 스크린 한번 좀 보여주세요. 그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유명한 목사님, 기도의 대가입니다. 저분이 하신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에게 가장 위험한 것은 급한 일이 끼어들어 중요한 일들을 밀어내는 것이다. 급한 일들이 막 이거 급해 이거 급해. 근데 중요한 일을 점점 안 하는 거예요. 막 급한 일 때문에 이 기도라고 하는 거. 저기서 중요한 건 기도예요, 기도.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 급한 일 때문에 중요한 일을 소홀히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금요 다락방 기도에 오신 여러분들은 진짜 중요한 게 뭔지를 알아서 오신 거예요. 정말 감사해요. 그죠? 우리 중요한 게 뭔지를 알아서. 나는 오늘 글쎄 그냥 한, 한 스무여 분 이렇게 오실까, 오랜만에 이렇게 안 모여가지고 그랬더니 왜 이렇게 많이 오셨어요? 제가 요 앞에 이렇게 섰는데 너무 감사하네. 그냥 너무 감사하네. 야. 여러분, 이 자리는 우리는 중요한 일을 알기 때문에 왔어요. 뭐 누구 뭐 내가 뭐 직분자라 억지로 끌려왔습니까? 아니면 뭐 오기 싫은 거 막 억지로 왔나요? 모르겠어요. 자, 그러나 여러분 한 가지 잊지 마세요. 오늘 이 자리는 중요한 일을 하는 자리예요. 뭔가 중요한 게 뭔지, 긴급한 내 삶의 상황들, 여러 가지 문제들, 지금 해야 할 일들, 이 일에 키가, 키가 뭐냐라고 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중요한 일을 하기 위해서 이 시간도 엎드려 중보기도하고 나를 위해서 기도하기에 이 시간 이 자리에 온 거예요. 여러분, 이기고 잘 오셨습니다.
여러분, 제가 예전에 한번 한 두 번이 말씀드린 것 같아요. 이 사단은 저의 경험상도 그래요. 이 중요한 이 기도하는 일을 참 방해를 많이 합니다. 여러분, 이 시간 여기 이 자리, 기도의 자리까지 오기 진짜 잘하셨어요. 예배 드리러 가거나 뭐 이런 건 뭐 모임 가거나 무슨 교제하거나 교회 청소하러 가는 일은 룰루랄라 쉽게 가요. 그런데 이 기도하는 일을 사단은 가장 싫어하기 때문에 이걸 적극적으로 못하게 방해하는 거예요. 기도의 자리를 못 가게 하는 거예요. 마음이 불편하게 하든지 어떤 일이 생기게 하든지 이걸 영적으로 우리 잘 봐야 돼요. 왜? 중요한 이 기도의 자리가 승부처라고 하는 것을 이 사단도 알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 오늘 이기고 정말 잘 오신 거예요. 너무 감사해요. 너무 잘 오셨어요. 뭐 오기 전에 그냥 여기 오기 전에 갈까 말까 이거 오랜만에 하는데 이거 갈까 말까 아니야. 나는 아 나는 직분자인데 가지. 아, 근데 가기 싫어. 그 당연한 거예요. 기도의 자리에 여러분 이게 이 영적 싸움이거든요. 이 기도라고 하는 게. 근데 들어오면 평안해요. 이 중요한 자리에 산꼭대기에 서면 평안한 거예요. 여러분, 이 능력 있고 응답받는 기도책을 쓴 웨슬리 두엘 목사님 쓴 좀 그것 좀 보여주실래요? 한번 여러분 읽어보실래요? 잘 한번 이게 정말 맞는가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사단은 우리가 기도하지 못하도록 선동하고 조종하는 데 대가이다. 당신이 기도하지 못하도록, 당신이 기도 시간을 짧게 하도록, 당신이 기도하는 동안에 주의를 산만하게 하기 위하여, 그리고 가능하다면 당신이 기도하기 전에 포기하도록 하기 위하여 사단은 그 수많은 졸개들인 귀신들을 통하여 온 힘을 다해 궤계를 꾸민다. 사단은 당신이 하나님께 기도하기보다 다른 것에 분주하도록 조종한다. 이 기도의 대가가 웨슬리 듀엘이라고 하는 목사님이 능력받는 그 기도에 거기에 한 말이에요. 이 기도하는 이 일이 얼마나 영적으로 힘든 일인가를 얘기하는 거예요. 사단은 온갖 방해를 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이 일이 너무 중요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참 여러분들 정말 잘 오셨어요. 정말 이기고 잘 오셨어요. 아, 제가 이 뒤쪽은 십일 절부터는 좀 다음번에 좀 강해를, 산꼭대기의 승리의 비밀은 좀 강해를 하고 오늘은 좀 여기서 정리를 할게요.
한번 따라합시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신다. 아멘. 우리가 중요한 일을 하면 하나님이 긴급한 일을 해결해 주세요. 그걸 오늘 우리 이거 알고 오늘 중요한 일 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 긴급한 일들, 그것 위해서 우리는 오늘 중요한 일을 하는 거죠. 자, 여러분 그냥 한번 기도의 결과, 자, 중요한 일을 모세가 한 결과가 십삼 절, 십사 절에 있어요. 이제 결론적인 부분 우선 한번 좀 봅시다. 자, 시작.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게 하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어요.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긴급한 일을 깔끔하게 처리해 주셨어요. 중요한 일 때문에, 산꼭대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난 거예요. 자, 그런데 십오 절에 그것을 뭐라 그래요? 그 승리를 뭐라고 합니까? 십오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한번 따라합시다. 여호와 니시. 자, 여러분, 여러분 성경에 니시 일하고 그 밑에, 맨 밑에 보면 뭐라고 돼 있어요? 나의 기. 이게 니시가 나의 기예요. 여기 기는 뭘 말하냐면 깃발을 얘기하는 거예요. 나의 깃발. 이 깃발은 성경에서 승리를 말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여호와 니시, 나의 승리. 자, 니시라고 하는 게 나의 승리예요. 나의 승리. 그런데 그 앞에 뭐가 붙었어요? 여호와 니시. 이건 뭘 말하느냐면요, 여호와 라파 다 마, 마찬가지예요. 여호와 샬롬 다 마찬가지예요. 니시, 나의 승리는 누구에게 있느냐? 여호와께 있다는 거예요. 그게 여호와 니시야. 그냥 세상 사람들은 니시 그러고 다녀요. 자기가 이겼다, 승리. 이게 교회 안 다니는 사람도 니시, 뭐 인터넷 검색해 보세요. 니시, 뭐 가수도 니시가 있고, 뭐 니시. 승리란 얼마나 좋은 이름이에요. 좋은. 그런데 여호와 니시예요. 여호와 니시. 오늘 모세가 그 고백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신다. 나의 승리는 누구에게 있느냐? 나의 깃발은 누구에게 있느냐? 하나님 여호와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손바닥이 얼마나 클까? 옛날에 그런 얘기해. 뭐 부처님 손바닥이 손바닥 아니다. 그럼 부처님은 얼마나 더 손바닥이 커요? 우리 하나님 손바닥 안에 거기 부처님도 들어가 있어. 우리 하나님, 여러분 성경에 하나님 손바닥 안에 있다 이 말이 있을까요? 전도서 구 장 한번 일 절 한번 같이 한번 좀 보여주세요. 시작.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본 즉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니 사랑을 받을, 받을지 미움을 받을, 받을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의 일들임이니라. 우리의 모든 미래 모든 일들이 우리 하나님 손 안에 있다는 거예요. 여호와 니시, 니시라고 말하지 마세요. 오늘 니시를 위해서 우리는 오늘 여호와 앞에 온 거예요. 여호와 니시가 진짜 승리야. 승리. 어려움의 때에 국가적으로 지금 경제, 정치, 교육, 뭐 외교와 국방 모두 벼랑 끝이에요. 르비딤에서 싸우는 것도 중요해요. 전략도 필요하고 정책도 필요하고요. 지도자들의 혜안도 많이 필요해요. 자, 그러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또 다른 하나의 눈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보는 눈인데 능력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과 소통하는 기도. 이 중요한 일이 뭔지를 이 시대에 알고 이천이십일 년 오늘 팔월 이후, 지금 이후를 우리가 살아갈 때 어려움의 때에 난세의 영웅, 저와 여러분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